안녕하세요. 자몽샘의 동화나라입니다. 오늘은 초등학교 국어교과서 2학년에 수록되어 있는 선생님, 바보 의사 선생님 이야기를 만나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의사 장기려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릴 때 우리 집은 가난했습니다. 전쟁 때 아빠를 잃었고 나는 무릎이 많이 아팠어요. 얼른 병원에 안 가면 영영 못 걷는다던데. 휴, 우리 기호 무릎을 고치는 게 엄마 소원이다. 엄마는 나를 병원에 데려갈 수 없어 늘 한숨을 쉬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기호야, 복음병원이라는 데가 있대. 우리같이 가난한 사람들 돌보려고 만든 병원이라 치료비를 아주 조금만 받는데 아주 이름난 의사 선생님도 계신다니 우리 기호 무릎도 감쪽같이 고쳐주실 거야. 그런 병원이 있다니 꿈만 같구나. 과연 우리 엄마 소원은 이루어질까요? 아주 오래된 이야기는 아니에요. 내가 어렸을 때 만난 사람 이야기랍니다. 가난하고 병든 아이들 따스하게 보살펴준 사람 이야기. 그 보살핌 덕분에 건강하게 자라난 아이가 다시 가난하고 병든 이웃을 보살피는 사람이 된 이야기입니다. 이상희 글, 김명길 그림, 출판사 웅진 주니어. 수술을 해도 완전히 낫기는 힘들겠어요. 하지만 병이라는 게 의사가 다 고치는 건 아니거든요. 꼭 낫겠다. 기호가 그렇게 마음먹고 노력하면 또 모르지요. 내 무릎을 진찰하던 장기려 선생님이 말해요. 엄마가 슬그머니 내 얼굴을 봐요. 나도 어리둥절해서 엄마를 쳐다봤어요. 이름난 의사 선생님이라더니 잘못 알았나 봐요. 훌륭한 의사 선생님이라면 이렇게 말할 텐데 말이에요. 걱정 마세요. 내가 다 고쳐줄게요. 지금부터 내 무릎을 수술할 거래요. 그런데 장기려 선생님이 내 손을 꼭 잡고 중얼중얼하고 있어요. 수술을 너무 지나치거나 모자라지 않게 해주십시오. 법칙에 맞게 해나갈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참, 암만 생각해도 이상한 의사 선생님이에요. 하지만 사실은 내가 더 이상해요. 수술실에 들어올 때는 부들부들 떨렸는데 지금은 하나도 겁이 안 나요. 그저 수술을 어떻게 할까 궁금한데 점점 졸려요. 눈이 자꾸 감겨요.
아, 참 따뜻한 손이에요. 장기려 선생님 손이에요. 어느새 캄캄한 밤인데 선생님은 왜 안 자는 걸까요? 나처럼 늦게 자고 싶은 걸까요? 늦게 자면 키가 안 큰다고 엄마가 그랬는데 그래서 선생님도 키가 작은가 봐요. 하지만 선생님 손은 아주 아주 커다랗고 따뜻해요. 병실에 누워만 있는 건 진짜 심심해요. 엄마가 일 끝내고 밤늦게 올 때까지 나 혼자뿐이거든요. 나는 몰래 침대를 빠져나와 병원 안을 돌아다녀요. 그러다 장기려 선생님이 지나가는 걸 보면 얼른 따라가요. 병실에서 병실로, 진찰실로, 또 수술실로 장기려 선생님은 쉬지 않고 환자를 보러 다녀요. 오늘은 엄마가 쉬는 날이에요. 엄마 등에 업혀 사르르 잠이 들려고 할 때였어요. 옆 침대 아줌마가 엄마에게 말을 걸었어요. 장기려 선생님 얘기 들었어요? 얼마 전에 밀린 입원비 때문에 퇴원 못하는 환자를 사무장님 몰래 뒷문으로 내보내셨대요. 그러자 엄마가 대답했어요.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은행에서 병원으로 전화가 왔더래요. 어떤 거지가 선생님 수표를 가지고 왔으니 확인해달라고요. 틀림없이 훔친 거나 주운 것이라 생각했는데 세상에 월급 받은 걸 통째로 준 거였대요. 남한테는 그리 베풀면서 정작 선생님 가운은 소매가 나달나달하던데 월급 많이 주면서 모셔가려는 병원도 많은데 우리같이 없는 사람들 돌보려고 사서 고생하시는 거래요. 그래서 별명이 바보 의사라잖아요. 선생님이 바보 의사래요. 장기려 선생님은 바보 의사 선생님. 며칠째 장기려 선생님이 안 보여요. 병원이 텅 빈 것 같아요. 밤마다 선생님이 오셨나 발자국 소리가 날 때마다 눈을 떠요. 어쩐지 수술한 다리가 더 아픈 것 같아요. 도대체 선생님은 어디 간 걸까요? 너무 일을 많이 해 병이 난 걸까요? 나는 선생님을 찾아가 보기로 했어요. 간호사 누나가 가르쳐준 대로 병원 옆으로 난 오솔길을 따라갔지요. 하얗고 작은 집. 여기가 장기려 선생님 집이래요. 나는 코가 납작해지도록 창문에 들러붙어 구경을 했어요. 방 안에 책상, 책, 침대, 그리고 갑자기 커다랗고 따뜻한 손이 내 어깨를 만졌어요.
너 기호 아니냐? 이렇게 다녀도 괜찮니? 무릎 수술이 잘 돼서 다행이구나. 하지만 너무 무리하면 안 돼. 나는 깡충 뛰고 싶을 만큼 반가웠지만 입에서는 엉뚱한 소리가 나왔어요. 선생님 집도 우리 집처럼 가난하네요. 선생님은 껄껄 웃으며 나를 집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어요. 우리는 과자도 먹고 미숫가루도 먹었어요. 북쪽에 있다는 가족과 함께 찍은 사진도 봤어요. 선생님은 혼자 살아요? 그러면 심심하겠다. 나도 혼자 집 보면 심심한데. 내가 묻자 선생님이 말했어요. 그럴 때면 북쪽에 있는 가족들 사진을 보면서 얘기를 하지. 와, 나하고 똑같네. 나도 우리 아빠랑 얘기하는데. 선생님도 나처럼 사진을 보고 얘기한다니 신기했어요. 기호 같은 꼬마를 보면 우리 아들 생각이 많이 나. 병원에 오는 환자들도 모두 가족처럼 여겨진단다. 내가 환자들을 정성껏 돌보면 북쪽에 우리 가족도 누군가가 돌봐주겠지 하는 생각도 들고 말이야. 커다란 손으로 내 머리를 쓰다듬으며 선생님이 말했어요. 그런데 선생님, 어디 갔다 왔어요? 의사가 없는 마을에 가서 사람들을 치료하고 왔단다. 병원이 없어서 아파도 치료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거든. 나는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선생님은 어릴 때부터 의사가 되고 싶었어요? 그래, 의사가 되고 싶었지. 가난하고 병든 사람을 돕는 의사. 그런데 점점 어려워지는구나. 치료에 쓰는 약이나 기구값이 엄청나거든. 그래서 요즘은 건강할 때 조금씩 돈을 모아서 병나고 다쳤을 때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고 있어. 나는 그때 마음먹었어요. 장기려 선생님처럼 가난하고 병든 사람을 돕는 의사가 되겠다고요. 선생님 같은 바보 의사가 되겠다고요. 그리고 그날 마음먹은 대로 나는 의사가 되었어요. 그때 가난한 아이의 다리를 고쳐주고 꿈을 갖게 해준 장기려 선생님은 평생 쉬지 않았던 몸을 눕히고 말았지요. 하지만 바보 의사 장기려 선생님의 커다란 손은 여전히 따뜻했습니다. 장기려 선생님이 세상을 떠난 날은 크리스마스, 세상을 구하러 오신 이의 약속의 날. 의사가 되면 가난한 사람을 위해 평생을 바치겠다는 약속대로 살고 한시도 그 약속을 어긴 적 없이 살다 간 선생님처럼 나도 다시 한번 약속합니다. 장기려 선생님처럼 가난하고 병든 사람을 위해 평생을 바치겠다고.
세상 어디에나 가난하고 병든 사람이 있고 세상 어디에나 그들을 보살피는 손길이 있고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에게 남김없이 자기를 바친 사람, 그 사람처럼 살아가는 이야기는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생님, 바보 의사 선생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책의 제목은 왜 바보 의사 선생님일까요? 장기려 선생님을 왜 바보라고 불렀을까요? 장기려 선생님의 따뜻한 마음을 받은 글쓴이는 또 의사가 되어 다른 사람에게 따뜻한 마음을 베풀고 있네요. 누군가에게 받은 따뜻한 마음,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베풀면서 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자몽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